안녕하세요. 컴스터디의 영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상과 글자를 합성하는 것과 도형과 글자 합성하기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 패널 창에서 창을 좀 넓혀 볼게요. 창을 넓히고 맨 우측 하단에 휴지통 옆에 새 항목 버튼이 있습니다. 새 항목을 클릭해서 시퀀스로 가겠습니다. 시퀀스를 클릭하면 자, 시퀀스 사전 설정이 있죠. 프레임 규격 설정인데 저는 하단의 사용자 정의 항목에서 Full HD 1920p라는 이 항목을 선택할게요. 그러면 이 1920에 1080 약 3초당 30프레임 이 규격을 선택했다는 뜻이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프로그램 모니터 창에 시퀀스를 설정을 했습니다. 옮기고 시퀀스로 가서 시퀀스 설정을 하셔도 되고요. 설정하고 옮기셔도 됩니다. 자, 프로젝트 창에서 소스들을 가져오겠습니다. 여백에 더블 클릭해서 바탕화면에 글자와 영상 합성이라는 폴더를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료를 두 개를 가져올게요. 열기. 자, 소스가 들어왔네요. 첫 번째 영상은 더블 클릭해보면 미리 보기 창에 플레이를 해볼게요. 촛불이 흔들리는 영상이지요. 우선 영상과 글자 합성하기를 해볼게요. 이 비디오 부분만 drag and drop 하겠습니다. V2 트랙에 옮기고요. 기존 설정 유지하겠다. V3 트랙에는 여기다 글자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촛불 영상 이렇게 활활 타오르는 영상과 글자를 합성할 거니까 글자가 필요하겠죠. 그럼 V3에다가 글자를 입력할게요. 자, 도구 상자에서 T 문자 도구를 클릭해서 여기다 클릭합니다. 여기다가 컴스터디라고 입력하겠습니다.
선택 도구로 선택해서 고정시킨 다음 크게 늘려가지고 굵고 진한 서체를 지정해 볼게요. 우측에 기본 그래픽의 편집으로 왔습니다. 서체를 쿠키런 OTF체 가장 굵은 블랙 서체를 지정하겠습니다. 여기서 색깔을 지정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크게 늘려서 촛불이 타오르는 장면을 글자에 이렇게 위치를 맞춰서 이 정도 넣어주면 이렇게 활활 타오르는 장면이 이렇게 글자 영역 안에 합성이 되도록 배치를 잘 해줍니다. 이렇게 배치하겠습니다. 그리고 글자 클립이 너무 작게 보이니까 더하기 단추를 눌러서 글자 클립은 늘려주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화면 좁혀 보이기, 글자 클립 늘리고 비디오 클립 줄여서 두 길이를 맞춰 볼게요. 그리고 합성을 하려면 어떤 효과로 가서 트랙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우측 상단의 효과를 클릭해서 이 검색창에 트랙이라고 입력할게요. 그러면 이 하단에 트랙 매트키가 목록이 생성이 되죠. 이거를 글자 클립에 끌어다 놓을게요. 자, 끌어다 놓기 전에 효과 컨트롤 창으로 갑니다. 자, 효과 컨트롤 창에 이 목록에 트랙 매트라는 항목이 없어요. 그런데 얘를 클립에다 끌어다 놓으면, 글자 클립에 끌어다 놓겠습니다. 그러면 이 트랙 매트키가 하나 목록이 생성이 되었죠. 이렇게 생성이 되었죠. 또 이 트랙 매트키를 끌어다가 비디오 영상 클립에 끌어다 놓겠습니다. 그죠? 얘를 끌어다가 클립에다 놓으면 트랙 매트키가 이렇게 두 개가 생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다 끌어다 놓고 여기다 끌어다 놨더니 두 개가 생성이 되었죠. 자, 이 V1 트랙을 선택을 했고 트랙 매트키로 옵니다. 그래서 다음을 사용하여 합성하겠다. 매트 알파를 선택하고요. 여기를 눌렀더니 V3과 합성하겠다. V3은 V3 트랙의 글자 클립을 의미해요. V3 트랙을 선택을 해주면 이렇게 촛불 영상과 글자가 합성이 되었어요. 자, 보기에는 사진과 합성된 듯한 효과가 나왔고요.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화면이 흘러가면 비디오가 흘러가면서 촛불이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글자 안에서. 그래서 촛불 영상과 글자가 합성되는 결과를 만들었어요. 자, 여기에 V1 트랙에다가 또 다른 이 더블 클릭해 보면 파도 영상이 하나 들어와 있습니다. 소스에. 자, 실행해 볼게요. 이렇게 파도, 해변가에 파도가 이렇게 아름답게 시원하게 이렇게 펼쳐지는 영상인데요. 이 비디오 부분만 drag and drop 하겠습니다. V1에 드래그해서 이걸 실행해 보면 영상은 배경에 흘러가고 글자 합성된 촛불 영상도 흘러갑니다. 그리고 효과 컨트롤 창을 또 활성화를 해볼게요. 자, 효과 컨트롤 창을 활성화를 했더니 여기에 어떤 효과가 있냐면 파도 영상 클립도 좀 맞춰서 작게 길이를 똑같이 줄여볼게요. 이 파도 영상 클립에도 트랙 매트 키를 옮겨줍니다. 트랙 매트 키로 와보면 이 반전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거 반전을 클릭해보면 그 영상이 바뀌면서 다른 파도 영상이 글자 영역 안에 들어와 버려요. 영상이 반전이 돼버리죠. 이렇게 영상 두 개를 깔고 글자 클립 올려서 첫 번째 영상하고 합성을 한 뒤에 다른 영상 옮겨서 트랙 매트 키를 또 옮겨주고 반전을 체크하면 이렇게 다른 영상, 파도 영상이 글자 영역 안에 들어오죠. 자, 실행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시켜보면 이렇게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실행을 시켜보면 파도 영상이 글자 안에 들어가고 촛불 영상은 배경으로 깔리고, 네, 해변의 모습이 안 보이니까 만들어 놓고 나서 선택 도구로 글자를 위치를 바꿔주면 그 글자 영역 안에 비디오 영상 위치를 바꾸어 넣어줄 수 있어요. 배치를 해줄 수가 있어요. 자, 모래사장도 나오고 파도, 이 모래사장 경계 파도 그림이 들어오게 위치를 바꿨습니다. 자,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멋진 글자와 영상의 합성 효과를 만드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다음에는 도형과 영상 합성하기입니다. 전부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Delete. 영상을 자, 파도 그림 비디오 부분만 drag and drop 하겠습니다. V2 트랙에 드래그 했고 기존 설정을 유지하겠다. 여기 효과 컨트롤 창을 꺼내놓고 여기 위에 영상 위에 도형을 하나 그려볼게요. 자, 동그라미 타원 도구를 Shift 드래그해서 정원을 크게 그려주겠습니다. 이 정원의 색깔은 중요하지 않아요. 합성을 시킬 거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고 도형을 이 면의 선택 도구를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이 보호 여백선 안에 맞춰서 중간 지점에 배치를 합니다. 자, 기본 그래픽의 편집으로 가면 가로 가운데 맞춤, 세로 가운데 맞춤으로 정중앙에 배치를 하셔도 되고요. 자, 이 도형 클립을 늘려서 영상에 맞게 길이를 늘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은 흘러가고 도형이 끝나는 지점까지 남아있죠. 도형 그림이 계속 보입니다. 영상이 끝날 때까지. 그럼 이 두 개의 클립에 효과로 가서 아까 트랙 클릭했더니 트랙 매트키가 나왔죠. 이 트랙 매트키를 글자 클립에 이동해주고 그럼 여기 왼쪽에 트랙 매트키라고 생성이 되었죠. 트랙 매트키를 또 영상 클립에 옮깁니다. 그리고 나서 트랙 매트키가 두 개가 생겼을 거예요. 자, 확인을 해보면 여기다 옮겨줍니다. 그럼 트랙 매트키가 두 개가 생성이 되어야 해요. 두 개가 생성이 되었고 이 첫 번째 트랙 매트키를 보면 다음을 사용하여 합성하겠다. 매트 알파. 자, 여기 없음을 선택해보면 V3하고 합성하겠다. 자, 그럼 도형과 영상이 합성이 되었죠? 그리고 실행을 해보면 도형 안에 영상이 흘러갑니다. 도형 안에 영상이 흘러갑니다. 배경에는 다른 영상이 나오게 하려면 아까 촛불 영상을 여기 비디오 부분만 옮겨 볼게요. 그리고 영상을 길이를 맞춰 볼게요. 그리고 플레이 시켜보면 촛불 영상은 배경에 있고 도형 영상에 이렇게 흘러갑니다. 자, 도형의 위치를 옮겨 볼게요. 왼쪽으로 옮겨보면 이렇게 흘러가고요. 가운데다 다시 배열해서 촛불 영상에도 아까 트랙 매트 키를 옮겨줍니다. 효과 컨트롤 창으로 다시 창 내용을 활성화 시켜 놓고요. 자, 여기다가 다시 트랙 매트 키 적용, 트랙 매트 키 적용, 세 군데다가 트랙 매트 키를 적용을 했습니다. 그러면 트랙 매트 키가 3개가 있죠. 여기서 합성이 된 거를 반전하겠습니다. 반전을 해보면 배경이 바뀌면서 촛불 영상이 도형 안에 들어오고 배경은 파도 그림이 움직이는 이런 결과물이 또 만들어집니다. 이번 시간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